삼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유형 오 번 거듭제곱근이 자연수가 되는 미지수 구하기. 이 유형은 꼼꼼히 하라고 했었지. 그렇지. 그래야 심화 문제의 징검다리니까 심화 문제나 모의고사 문제를 잘 풀 수 있다고. 같이 해보겠습니다. 항상 약수와 배수의 개념을 꼼꼼히 기억하기 바래. 이제 문제를 보면 그렇지. 세제곱근 삼의 십 승, 그 다음에 사분의 n승이 자연수가 돼. 이 값이 자연수가 돼야 돼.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이십 이하의, 이십 이하의, 이십 이하의 자연, 모든 자연수 n의 값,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 항상 문제를 한 번씩 적어봐. 오케이. 그럼 먼저 이것을 거듭제곱근을 그렇지 지수로 나타내라고 했지. 유리수 지수로 나타내라고 했잖아. 그럼 이건 삼의 삼분의 십 승이죠. 삼의 삼분의 십 승에 사분의 n승이니까 그렇지. 이거 뭐 지수법칙에서 약분되고 오고, 그럼 이거는 육분의 오 n승이 되겠다. 그러면 이 값이 자연수가 되려면 이 지수가 자연수가 돼야 되지. 자연수. 됐나 우리 친구? 그럼 육으로 나눠서 자연수가 되니까 즉 이 오엔은 육의 배수가 돼야 돼. 육의 배수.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오엔이니까 이것은 n이 자연수잖아요. 그럼 오엔은 이건 오의 배수잖아. 그렇지? 오케이. 그럼 이 n이 이 값이 오엔, 오의 배수, 이놈 육의 배수, 오와 육의, 그렇지, 공배수를 보면 되지. 공배수. 오와 육의 공배수 얼마야? 그렇지. 오엔이 삼십이거나, 그렇죠. 오엔이 육십이거나, 오엔이 구십이거나. 그렇죠, 친구들. 최소 공배수가 삼십이니까. 서로 소관계니까 곱하는 게 최소 공배수잖아. 우리 사장님들 추억 돋지? 첫 중학교 일 학년 거 백이십 이렇게 돼. 그러면 결론의 n은 오, 육에 삼십. 그렇지. 오에다가 십이를 곱해야 육십이 되지. 오에다가 십, 몇을 곱해야 돼? 십육을 곱해야 되겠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맞나요? 어, 열여덟. 죄송합니다. 열여덟 곱해야 돼. 근데 이십 이하의 n이라고 했으니까 육, 십이, 십팔이 되겠네요. 그럼 다 더하라고 했어? 다 더하라고 하면 좀 어렵다, 계산이. 그렇지? 이거 하면 삼십이지. 답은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